연애의 운이 좀 열리는 시기입니다. 어, 거기에다가 귀인수가 좀 들어오거든. 안녕하세요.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양력 팔월 구월달 토끼띠 분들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스물네 살 되는 기묘생 토끼띠 친구들인데요. 이 친구들은 어, 직성이 좀 남달라. 그래서 굉장히 신경이 예민하고요. 촉이 좋아 이런 소리 하는 친구들도 상당히 있고요. 어, 실제로 어, 신을 받은 친구들도 몇몇 있을 겁니다. 어, 그만큼 꿈이 잘 맞고 촉이 좋고 직성이 예민한 친구들인데 양력 팔월 구월 달에는 어, 스트레스 받을 일들이 조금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어, 상사 때문에 힘들어요. 어, 뭐 이런 걸 호소하실 수도 있고요. 다른 어떤 문제로 인해서 유달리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을 띠고 있답니다. 그래서 웬만한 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거나 빨리 털어내셔야 돼. 어, 예민하고 안 그래도 이렇게 좀 막 생각이 많은 데에다가 스트레스 받고 자꾸 그걸 갖고 있다 보면은 아 그냥 다 그만할래. 어, 이렇게 해서 나를 조금 어, 손해를 끼치고 내가 내 발등 찍는 쪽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어, 윗사람이 조금 어렵게 하거나 친구나 애인 여러 관계에서 어, 너무너무 스트레스 준다 하면 한 발 물러나셔서 조금 어, 지켜보시는 게 좋고요. 그냥 좀 쏘쿨하게 툭툭 털어. 어, 그래서 팔, 구월이 넘어가고 찬바람이 부는 시기로 돌아가면 다시 운이 좋아진단 말이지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팔, 구월 달에는 어, 새로운 거 적응하느라고 그리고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내가 많이 예민해지는 시기라는 거 참고 잘 하셔서요. 여러분들 요 시기 잘 넘어가시길 부탁드립니다. 서른여섯 살 되는 토끼띠 분들 어, 직장 이동은 잘 하셨나요? 뭐 이동수 들어와 있다고 알려드렸었는데 어, 이제 팔월, 구월 요 시기에는요 연애의 운이 좀 열리는 시기입니다. 어, 거기에다가 귀인수가 좀 들어오거든. 그래서 나한테 협조를 잘하거나 어, 나를 좀 잘 알아주고 나를 챙겨주는 사람이 들어옴과 동시에 어, 연애의 운 어, 이런 게 따라서 들어오기 때문에 싱글인 친구들은 어, 아마도 좀 좋은 어, 흐름이 좀 들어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데요. 어, 집에서 방콕하면 애인 안 생기잖아. 어, 팔, 구월 달에는 어, 사람들도 좀 많이 만나시고요. 대인관계 잘 하시면서 뭐 소개가 들어온다든지 어떤 만남이 있을 적에 어, 그 자리에 좀 적극성을 띠고 움직이기를 권유드릴게요. 그러다 보면 의외로 생각지 않았던 사람이 귀인이 될 수도 있고요. 어, 거기에서 또 썸을 타다가 어, 연애운까지 좋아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
여러분들 조금 적극성을 띠고 어, 활동을 좀 많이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마흔여덟 살 되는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서 노심초사할 일들이 조금 생긴다. 어, 요런 운을 띠고 있는데 여러분 미리 좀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좀 걱정을 미리 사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그냥 순리대로 가는 게 답이다. 어, 이런 생각으로다가 아, 이 또한 지나가겠지. 약간 막힌 듯 막막한 듯, 음, 그리고 좀 노심초사하면서 지켜보는 가족들로 하여금 아, 그래, 순리대로 가자. 내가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비워야 되겠네. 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괜찮은 시간이 올 거야. 어, 요런 마인드로 좀 어, 평정을 유지하시고 잘 지내시는 시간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뭔지 모르게 자녀 때문에든 같이 일하는 사람들, 그리고 이제 뭐 부모님도 해당이 되겠죠. 어, 지인들까지 포함해서 아, 어떡하지? 그렇게 되려나? 뭐 이렇게 미리 앞서서 걱정하실 일들이 들어와 있는데요. 어, 닥쳐서 우리 생각을 하자고요. 미리 근심한다고 해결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. 근데 요 마흔여덟 토끼띠 분들이 조금 예민해요. 그리고 조금 이렇게 마음이 여리거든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앞서 나가서 생각을 하시려고 하고 미리 생각을 하시려는 경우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이 또한 지나간다. 순리대로 가자. 어, 맘 편하게 지내야 된다. 요거 명심하시고요. 평정심 유지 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예순 살 되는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. 음, 어, 새롭게 시작하는 환갑이 들어가기 전에 나는 오십 대의 그 십 년의 인생을 좀 마무리 정리한다. 어, 요렇게 보내시는 게 맞겠습니다. 안 좋은 상황들은 깔끔하게 정리정돈 잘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또 이렇게 새로운 어떤 마인드나 어떤 마음의 변화 요런 걸 가지고서 어, 조금 이제 앞으로 노년에는 어떻게 살 거야 이러면서 전반적으로 조금 정리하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오십부터 어, 육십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으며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고 어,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되나 어, 이런 걸 놓고 좀 고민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 변화도 주시려고 하실 거고요. 이동을 하시려고도 생각을 하시겠는데요. 이 시간에는 그냥 조금 생각 어, 신중하게 좀 하시고요. 하반기 끝자락부터 내년 수에 음, 새롭게 도전하고 시작을 한다. 요 마음으로다가 어, 그냥 정리 정도만 잘 하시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일흔두 살 되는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의 흐름이 괜찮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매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시거나 투자하신 경우들, 그리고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경우들, 그리고 아우 땅 팔으려고, 뭐 아니면 집을 한번 바꿔보려고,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각기 다 다르게 있겠죠. 어, 문서의 흐름이 좋다라는 거. 그러기 때문에 매매하실 거면은 요 시기가 굉장히 좋다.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투자하신 경우에도 요 시기에 한번 잘 보세요. 그래서 흐름이 좋게 돌아간다 이런 경우라면은 어, 선택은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각자의 몫이 되겠지만 요 시기에 판단 잘 하신다라면 금전이 그래도 내 수중에서 조금 돌아갈 걸로 보여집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양력 팔월 구월달 토끼띠 분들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